이렇게 올라가는 거지? 그 위치가 달라? 원래 원주역은?
다를 것, 예, 예. 아, 거기는 조금 약간의 상권도 있고 그런데 여기는 지금 아무것도 없고 개발되고 있는 거예요.
음. 그치.
음, 네.
그래서 깨끗해서 너무 좋다.
음, 음,
택시 타면.
음,
아니, 위치가 생각보다 되게 가까운데? 음, 터미널도 가깝고.
어,
얘 생각보다 낡지도 않았어. 안 갔어야 돼. 아, 근데 앞동은 또 시끄러워.
음, 음, 그나저나.
차들이 계속 다니잖아. 어. 뒷동이 나무도 많네.
우리 이렇게 세워야 아파트가 괜찮을까?
아니, 아니, 세우면 유튜브는 가로로.
아니야? 안 돼? 아, 아,
비율이 있어. 릴스는 또 세워야 돼.
음.
쇼트. 그리고 또, 아, 이게 나은데?
조용하긴 여기가 더 좋을 것 같아. 근데 너무 들어오잖아.
저기는 너무 시끄러워.
아니야?
아이고, 야, 이게, 이게 무슨 얼마나 들어온다고. <laughs> 그렇지, 그치.
근데 전체적으로 다 수리한 거라고.
어, 어, 저기만 수리 안 됐고, 나머지는.
어, 몇 개만 안 돼 있잖아요.
어,
대부분 다 수리한 거야.
그러게.
그 샤시까지.
음.
그래서 이게 향이 또 다 이렇게 남향으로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리고 동간거리가 꽤 넓어.
어, 이게 빛이, 햇빛이 잘 들고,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저층도 지금 햇볕이 잘 드는데?
네, 그러니까 이게 향이 좋아서.
향이 중요해.
네.
복도식이구나.
도시.
음, 음.
그, 여기가 비규제 지역이잖아요.
맞아. 음,
그러니까 만약에 조정지역 이런 데가 풀려도 그렇게까지 거래가 다른 세금 문제나 여러 가지 때문에 그 거래가 확 되거나 그러지는 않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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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가격이 더 오른다거나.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렇다 보면 다 비규제적으로 그 간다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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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 맞아. 비규제 지역이. 음.
그래서 나도 그 말이 일리가 있는 거야.
세금이 너무 무서워.
어, 그래서 나도 이제 원주나 춘천 쪽을 알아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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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원주가 그 인구가 자꾸 느는 쪽이기 때문에 그나마 네.
춘천하고 원주는 인구도 늘고 또 그 미분양률을 보라고 그러더라고요.
어, 어, 음, 음, 음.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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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나- 너무 많으면은 이제 어쨌든 가격이 안 오르니까. 근데 그것도 이제 괜찮고 여러 가지 봤을 때
괜찮고, 음.
살기 좋아요.
아, 근데 인상이 되게 좋았어, 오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너무 고 예, 그러니까
예, 깨끗하고, 음, 역부터 해서 뭐 깨끗해가지고, 음, 도로도 다 정비가 다 돼서 신도시처럼 정말 깨끗하게 돼 있더라고.
예, 그래 감사합니다.
아이들, 아이들 키워놓으시고 살러 오세요.
아, 그럴 생각도 있어요, 지금.
전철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전철이 온대요.
네, 이십사 년 말 이십오 년 초까지.
들어온다고. 음. 그래서 그것도 예, 괜찮은 것 같아요.
또 호재다.
근데 여기서는 그냥 뭐 사업을 하고 돈을 벌고 이럴 거면 이제 수도권이 낫고, 조금 여유가 있는 분들이 그냥 여기는 강원도지만 수도권 같은
나는 또, 아, 그래요. 음,
음,
그쵸.
재난 같은 게 거의 없고 아주 조용한
음,
아, 그렇구나.
도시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그리고 차 타고 십오 분, 이십 분만 나가면 강이 있고 산이 있고,
네, 네.
예.
집값도 싸고 물가도 뭐 상대적으로 그렇게 비싼 쪽이 아니고.
그쵸. 네.
우리 남편이 와보고 여기 원주 좋다고.
이 전원주택을 꿈꾸고 있어갖고.
어, 오세요.
<laughs>
<laughs> 여기 아니면, 음,
여름에 놀러 산속에 집이 있어요. 전원주택이.
어, 산속에 있어요?
아, 난 그런 걸 원하는데.
어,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같이 일을 하니까
야. 네네.
음,
내려와서 평, 평일날 이제 일을 하고
음, 음.
음,
주말에 올라가고 갔다
아,
좋네요.
것들이 스트레스가 풀리죠. 들어가면 조용하니까.
그래,
그래요?
흔히 얘기해서 뭐 텃세 이런 게 없어요.
음, 음,
아,
없어요. 아주 그런 게 자유로운.
음.
언제 올라가세요? 또 올라가셔야지.
근데 지금 가야 돼서, 네네, 이제.
이제 사장님 고생 많으셨어요.
어.
<laughs>
<laughs> 뭐 부동산 하시니까 뭐 이쪽, 이쪽 성분이
부동산은 안 해요.
<laughs>
하세요.
안 해요.
괜찮아요.
<laughs> 하려고 땄는데, 이게
<laughs>
음, 저희가 좀 겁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또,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데 괜찮은 직업 아닌가요? 그게?
그래서 땄는데, 하고 나니까 할 생각이 없고 <laughs> 사라진 거예요.
그래서 어렵게 기다리고 있어요.
근데 꼭 뭐 많은 돈을 물론 뭐 돈을 벌기 위해서 하는 것도 있지만 남의 재산을 움직이는 거 아니에요.
음,
큰 재산.
네네.
그러니까 쉽지 않죠. 쉽지 않은데 제가 볼 때는 본인이 하면서 상당한 정보력을 갖고 있으니까 내가 뭐 수수료를 받고 뭐 이렇게 거래를 해서 돈을 버는 부분도 있지만 내가 투, 투자를 하고 내가 이쪽 시장하고 겸해서 같이 이렇게 움직인다는 게 그런 것들이 좀 힘들 땐 힘들지만 고비들을 잘 넘겼을 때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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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나마 조금 직장생활 열심히 해서 부지런히 벌어야 되지만 그러면서 뭔가 할 수 있는 거는
네네네.
음.
그렇다고 무턱대고 남의 말 듣고 하는 것보다
맞아요.
네네.
네, 네, 네.
내가 자격증을 갖고 있고 그쪽에 전문 분야가 있으면 직장생활 하면서 뭐 이, 삼 년 지나고 삼, 사 년 지나면 전문가 되는 것이 뭐 완전히 뭐 별거 있겠어요?
음, 그렇죠.
경험이라는 게 필요한 거지.
맞아요, 맞아요.
<laughs> 힘들고 짜증날 때도 많고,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토지를 움직이는 게, 그러니까 이제 여자분들이 토지 쪽으로 움직이고 뭐 이렇게 하면 모를 거라고 생각을 하는 그런 인식들도 있는데, 한 이십 년 이렇게 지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미 뭐 본인 스스로가 이제 자신이 있으니까 이쪽 지역에 알 수 있는 게 있고, 제가 옆에서 이렇게 보는 면에서는 스트레스를 물론 받죠.
아, 음, 아, 네네. 음, 음,
남의 재산을 움직이는 게 쉽겠어요?
그러니까, 그거가 제일.
엄청난 골치 아프지.
그러니까.
그렇지만 쉬운 게 있냐고요. 아, 직장 생활은 쉽냐고요. 저도 직장 생활 수십 년 했지만 직장 생활은 쉽냐고.
음, 음,
<laughs> 만만치가 않지.
이제 그렇게 보면 의외로 이제 많이 인식들이 지방이지만 바뀌는 것 같아.
그래.
이제는 뭐 솔직하게 오픈해놓고 내가 할 수 있는 거 다 하고 내가 모르는 건 모르는 거고 이렇게, 이렇게 접근해 갔을 때
그쵸. 네네.
음.
훨씬 더 신뢰하는 분들이 많다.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믿고 이쪽으로 해서 한번 거래를 해보겠다.
음.
사장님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 아쉽네.
아니 뭐 원주 오시면 놀러 오셔도 돼요.
네네.
우리.
음.
<laughs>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도 나가야 돼.
어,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너 진짜 용감했다. 근데 그게 인연이라는 게 있어.
맞아. 거기도 수리를, 수리를 어떻게 하- 해야지? 그게 또 골치 아픈 거야, 내가.
음, 음,
신경을 어떻게 써야 되지? 거리는 먼데?
음,
그것 때문에 또 못한 거였지, 내가.
음. 그래도 잘 찾았네. 하늘이 너무 이쁘지 않니? 색깔 봐봐. 너무 이쁘지?
네, 너무 완전 춥지도 완전 덥지도 않고.
어, 날씨 너무 좋아. 이렇게 또 내가 원주를 가서 <laughs> 걸어보고 있네. 근데 정말 아파트가 되게 많다, 원주도.
여기가 아파트 단지예요, 그래도.
어,
이게 가는 거 맞지, 여기?
어, 방향은 맞는 것 같아. 아, 음악 신난다. <laughs> 역시 터미널 근처라.
내가 이거 딱 계약하고, 계약하자마자 코로나 걸렸잖아, 언니.
응, 응, 응. 아, 그때 그랬구나. 어, 어, 어.
격리를 일주일 해야 되는데, 인테리어도 알아봐야 되고 하는데, 내가 그 딱 하자마자, 어, 나 이거 괜히 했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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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이거 어떻게 하지? 막 그러는데 마침 언니가 딱 전화가 온 거야.
응, 응. 그니까, 인연이 딱 저렇게 된 거야.
아, 참. 인테리어를 알아봐도 다 너무 비싸고, 싼 데는 또 마음에 안 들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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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